안녕하세요, 신선마루입니다. 오늘은 여러 지도 모드를 많이 사용들 하시잖아요. 유로트럭 하면 여러가지 뭐 지도뿐만 아니라 뭐 자동차, 트럭 이런 모드들을 많이 사용하십니다. 근데 뭐 기본적으로 이제 지도 모드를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우리가 지도 모드를 사용하는데 과연 이 모드가 어느 지역을 담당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. 저도 이게 어느 지역을 커버를 하고 있는지를 자세히 본 적은 없었거든요. 그래서 한번 대표적인 모드만 몇 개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현 시점으로 아직 ProMod는 일 점 사칠로 업데이트가 안 된 상황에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. 대표적인 맵이 러스가 있고요. 러스 맵이 있고, 그 다음에 알오이엑스가 있고, 그 외 뭐 키노, 그리고 동남아시아 맵, 이렇게 한번 요 맵들이 어느 지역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맵은 기본입니다. 유로트럭을 구입하시고 지도 다운로드 디엘씨를 다 구매를 하시면 현재와 같은 기본 맵이 구성이 되십니다. 이렇게 기본 맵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과연 여기서 지도 모드를 추가로 했을 때 어떻게 확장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